반갑습니다. 오늘은 멋진 중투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장단엽 스타일입니다. 모주는 키가 한 11cm 정도 되고 올 신안, 작년 신화지, 그러니까 24년도 신화는 한 10cm 정도, 그 정도 되는 난입니다. 잎 넓이는 한 0.89cm 정도 되는데 아주 육질도 좋고 아주 무늬가 일품입니다. 녹각도 진청으로 아주 잘 썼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엽장들이 이렇게 보면은 단엽 스타일로 발전할 그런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. 색감이 참 좋습니다. 중투들도 이제 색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색감 좋은 것들이 인기가 조금 높은 편이라서 한번 키워서 배양해 보시면은 좋은 그런 작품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잎장을 봐도 좀 두툼함이 느껴지는 그런 난입니다. 작년 촉보다는 올해 촉이 좀 잎 길이도 조금 작아지면서 잎 넓이도 상당히 좋아졌고 청대비도 아주 좋아졌습니다. 보통 보면 이제 색감들이 모주하고 신화가 좀 들쭉날쭉한데 이 난초는 뭐 모주나 신화나 색감이 똑같습니다. 그래서 아주 종자성이 좀 우수한 그런 난으로 보여집니다. 예전에 우리가 산에 다니다 보면은 중투 이런 거를 캐다 보면은 또 이 산 중간 한 5분 능선 위로는 이런 게 잘 없는 것 같습니다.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3분 능선 밑쪽으로 그쪽으로 보면은 주로 이 중투가 잘 캐지더라고요. 뭐 예를 들어 뭐 시골 길 같은 데 있으면 그 길 위에라든지 햇빛이 잘 드는 그런 데인데 아마 난이 햇빛을 좀 좋아하는 모양입니다. 그래서 중투를 저도 뭐 복륜보다는 훨씬 많이 캐봤는데 거의 다 햇빛이 잘 드는 그런 쪽으로 있는 것을 좀 확인할 수가 있는데 동남향 쪽 방향도 그렇고 요즘은 뭐 숲이 너무 우거지다 보니까 난초가 좀 자생하기가 좀 힘들어 보이는데 그래도 예전에는 잡목들이 조금씩 있고 한 그런데 공기도 좀 잘 통하는 그런 자리를 찾아가면은 꼭 유배품이 하나씩 나왔는데 요즘은 그 말도 옛말이 된 것 같습니다. 정말로 뭘 하나 집에 가지고 올 난 하나 캐기가 참 어려운 그런 시절이 되었습니다. 이런 난들도 잘 키워보시면은 아주 훌륭한 그런 작품이 될 수 있는 난이라서 한번 잘 키워보세요. 아마 기대 이상으로 좋은 난이 되리라 생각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.